네, 경제방송도 재미있을 수 있다. 보람이의 와글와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가뜩이나 주머니 사정이 넉넉지 않던 우리 대학생들에게 또 다른 고민거리가 생겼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식비인데요. 대학가 주변 일부 식당가들이 밥값을 줄줄이 인상하면서 우리 대학생들 이제는 끼니 걱정까지 하게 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식당가들이 밥값을 인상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구제역과 일본 대지진 등의 영향으로 생선, 고기 가격은 물론이고 채소 가격도 치솟으면서 밥값을 인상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2,000원이던 라면도 3,000원으로 학교 구내식당 밥값도 1,000원 정도 모두 인상이 됐다고 합니다. 자, 우리 미래 꿈나무인 대학생들 그냥 마음 놓고 공부만 하게끔 할 수는 없는 걸까요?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래도 여러분의 살림살이에 도움이 되고자 오늘 알찬 소식 보람이의 와글와글 통해서 준비했는데요. 4부 빨리 시작해보죠. 출발! 네, 퀴즈 왕이 되실 수 있는 기회도 있고요. 그리고 이벤트 참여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종목 와글와글 통해서요. 오늘 하루 보내드린 관심 종목들도 모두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의 당첨자도 여기에서 공개해드리니까요. 끝까지 채널 고정하셔야겠지요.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래 자막으로 참여 방법이 나가고 있는데요. 샘플러스 홈페이지 안으로 들어오셔서 와글와글 게시판에 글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 공간 안에서 출석 체크, 이벤트 응모, 사연 모두 하실 수가 있는데요. 많이 놀러 오실수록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도 높아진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보람이의 와글와글에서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종목 와글와글로 들어가 볼 텐데요. 가장 먼저 굿모닝 대박 예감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나왔을까요? 준비된 화면 지금부터 확인하시죠.
현대중공업을 좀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조선산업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 이 drillship과 LNG선인데요. 과거에 이제 컨테이너선과 이 벌크선 중심이었는데 이쪽이 현대미포조선과 SX조선해양입니다. 상대적으로 이러한 종목들이 부진한 이유도 바로 시장의 조선산업의 중심이 drillship이라든가 LNG 중심으로 해서 옮겨가고 있기 때문이죠. 이 drillship 분야에서 세계적인 강자에 위치해 있는 기업은 삼성중공업입니다. 하지만 현대중공업이 삼성중공업에 버금가는 수주 경쟁력을 최근 확보해 나가고 있고, 현대중공업이 선발주로서 먼저 직전 고점을 돌파해 나가는 모습이 나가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철강 가격 인상 악재를 횡보를 통해서 아주 자연스럽게 극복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판단하면서 매수가는 53만 2천 원, 손절가는 51만 원, 목표가는 60만 원까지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J ENM 같은 CJ ENM이라는 종목이 어저께 꽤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슈퍼스타 K3가 이제 또 개최가 되면서 그거에 따른 기대감, 광고가, 슈퍼스타 K3 광고가 벌써 완판이 됐다고 합니다. 그거에 따른 뉴스가 나오면서 모멘텀으로 지금 작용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매수 가격은 제가 43,800원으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43,500원 정도까지 21선 지지받는 그런 다지는 모습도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 43,500원에서 800원 사이에서 21선 부분에서 매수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21선 손절 잡으셔도 상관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높은 지금 보시면은 한 43,000원 정도, 네, 43,000원 정도로 짧게 보시는 분들도 괜찮으시고요. 지금 4만원까지 중기적으로는 충분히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목표 가격은 제가 이제 1차적으로 5만원 말씀드렸는데요. 이건 조금 중기적인 시각이 되시겠고, 단기적으로 보셨을 때는 조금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한 47,000원 정도까지, 네, 1차 목표가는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주사를 한번 해보시고 싶은 분들에게 권해드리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오늘 CJ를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역시 지주사 지금 테마가 재점화 중이다라는 부분, 그리고 자회사 CJ ENM이 모멘텀을 형성할 것 같다라는 부분, 또 기관과 외국인 수급도 양호하다는 부분을 들어서 오늘 추천드리게 되겠습니다. 현금도 하나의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하고요. 다 매수가 안 된다면 그 현금 갖고 또 다른 종목 들어가시면 되시기 때문에 항상 분할 매수하시는 습관 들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8만원 이하에서 매수하시면 되시겠고요. 목표 가격은 한 86,000원 정도, 네, 85,000원에서 6,000원 사이로 전고점 정도로 보시면 되시겠고, 손절은 75,000원 정도, 60일 이평선이 되겠는데요. 그쪽을 기준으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굿모닝 대박 예감의 첫 번째 VCR 함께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화면으로 정리해드릴게요. 큐. 교보증권의 김학현 차장은 조선주 가운데 현대중공업에 관심을 두고 계신데요. 목표가는 60만 원 설정하셨습니다. 김준홍 연구원은 두 종목을 들고 오셨는데요. CJ ENM 하반기에 실적 모멘텀이 본격화될 것이다 하시면서 목표가 1차로는 5만 원, 2차는 6만 500원을 설정하셨습니다. CJ 요새 지주사의 흐름이 괜찮았는데요. 그 가운데 상대적으로 많이 오르지 못한 CJ를 추천하셨습니다. 목표가는 8만 6천 원입니다. 네, 이 밖에도 굿모닝 대박 예감에 나왔었던 관심 종목들이 더 남아있습니다. 두 번째 VCR 지금 불러봅니다. 큐! 예.
어제하고 이름이 비슷한 종목이죠. 현대 DSF인데요. 이 종목은 사실 어제 10%를 상승했지만은 아직까지는 완전히 급등세를 탄 거라고 보지는 않고요. 제가 말씀드리려는 부분도 일단 좀 눌림목을 기다려서 사는 전략을 쓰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종목 자체는 저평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길게 보는 형태로 전략을 짜시면 좋겠고, 한번 상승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번 오른 다음에 눌림목을 한번 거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 포인트를 잡아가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겠고요. 매수가는 지금 현재가로 말씀드려놨는데요. 사실상 요거는 이제 눌림목 이후에 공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구체적인 가격을 몰라서 제가 현재가로 설정을 해놓은 것이고, 한번 오른 다음에 밑으로 밀리는 타이밍을 공략하시면 되니까 그때 다시 한번 자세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목표가는 15,000원 정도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어제처럼 매수가 대비해서 5%라는 기준을 잡았습니다만은 매수가가 정확하게 나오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X 조선해양을 그냥 그동안에 좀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제 한번 요거 대응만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팀은 지금 이날 그 43,000원 부근에서 일부 매도를 하고 현대중공업으로 조금씩 갈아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래서 지금 정도에서는 35,000원까지 보실 때, 35,000원까지 보시되 지금 자리에서부터 조금씩 상승할수록 이제 갈아타셨으면 조금씩 이제 매도를 하시고 현대중공업이 밀린다고 하면 정말 제 마음상으로는 정말 50만 원 정도까지 현대중공업이 밀려주면 얼마나 고마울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정도 밀려준다면은 좀 여러분들도 이 STX 조선해양 갖고 계신 분들 혹은 다른 그 조선주를 갖고 계신 분들도 그쪽으로 좀 갈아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수계열의 석유화학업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보다는 회사적인 부분보다는 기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급과 그리고 차트 보면서 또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급을 먼저 확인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이수화학 같은 경우에 수급을 보시면 기관 쪽에서 매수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중심에 지금 현재 투신이 있다는 겁니다. 손절가는 이전에 그 고점으로 형성되었던 22,600원에 설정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단타 종목, 단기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22,600원 이탈할 시에는 빠르게 손절 대응하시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이전 고점이라고 할 수 있는 24,600원, 24,600원 이상 정도 가격을 준다면은 적절히 수익 실현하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24,600원 정도면은 하루에 한 6%, 매수가 대비 6% 이상 7% 정도 되니까 24,600원 이상 가격을 준다면은 수익 실현하시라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 방송된 굿모닝 대박예감의 관심 종목 VCR을 모두 확인했습니다. 화면으로 종목들 다시 한 번 더 정리해드리죠. 큐! 샘플러스의 최병곤 전문위원은 오늘 현대 DSF를 추천해 주셨는데요. 눌림목 자리를 공략하시되 목표가는 15,000원으로 설정을 하셨습니다. 김성란 대표는 STX 조선해양을 들고 오셨는데요. 오늘 시초가인 32,100원부터 27,000원까지 분할 매수로 들어가시고요. 목표가는 31,000원에서 32,000원으로 설정하셨습니다. 우리투자증권의 정태근 전문가는 단기 접근 종목으로 투신의 수급이 특징적인 이수화학을 추천하셨습니다. 매수가는 23,500원, 목표가는 24,800원이네요.
네, 이어서 전문가들이 유지 중인 포트폴리오 종목들도 살펴보겠습니다. 최병곤 전문가의 포트폴리오 변동사항이 있는데요. 현대건설, AP시스템, 호남석유는 그대로 들고 가시되 어제 편입했었던 신성솔라에너지는 매도하셨습니다. 이어서 김승일 전문가의 포트폴리오 그대로 유지됩니다. 송원산업, 삼영전자, 한화, KB금융, GS글로벌, 태영건설 6종목 담겨있는데요. 이 종목들에 대한 대응 전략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강지석 전문가의 포트폴리오 변동 내용이 없습니다. 다음 대림산업, SK케미칼, NC소프트, 우리 ETI 5종목이 담겨 있습니다. 네, 이렇게 5종목이 담겨 있는데요. 각 종목들에 대한 대응 전략 참고하시고요. 이어서 박성일 전문가의 포트폴리오입니다. SK이노베이션, SM, 그리고 모두투어, 현대차 4종목이 담겨 있는데요. 삼성전기는 매도하셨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신은경 전문가의 포트폴리오 4종목 그대로 유지됩니다. OCI 머티리얼즈, 와이솔, 한일사료, 유비벨록스 4종목에 관심 유지하십니다. 마지막입니다. 신용훈 전문가의 포트폴리오 3종목 그대로 유지되죠. 기아차, SK, GS 3종목에 대한 전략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전문가들이 관심을 두고 있는 종목들 모두 정리해드렸습니다. 이 종목들 그리고 참고하는 내용들 모두 참고하시되 하지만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 VCR 지금 불러보겠습니다. 큐!
웅진 싱크빅 같은 경우에는 올해 PER이 7.6배 정도로 과거 역사상 역대 최저 수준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호재, 저평가에 대한 메리트가 지금 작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1분기 영업이익이 56% 좀 급감한 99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런 부분이 조금은 1분기 실적이 바닥을 다지면서 하반기에는 turnaround를 기록을 하면서 실적이 지속적으로 개선이 될 것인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는 이런 이유가 있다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일단 19,000원 부분까지 상승이 가능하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19,000원의 목표가를 설정을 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제일 중요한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좀 세밀하게 잡았습니다. 15,900원, 15,900원이 조금 바닥권인데 15,900원을 이탈하게 된다면은 조금 매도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한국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서 한번 설명을 드렸던 부분인데요. 자동차 부품업체 중에서 판가 인하의 압력을 받지 않는 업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실적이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리고 그 글로벌 타이어 shortage 공급 부족 현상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판가가 인상이 되면서 박스권 돌파해서 위로 계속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확실히 이때 지금 작년 말하고 지금하고는 판매하는 가격 자체도 다르고요. 매출량도 다릅니다. 그래서 앞으로 모멘텀을 본다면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보일 수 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만약에 지금 매수하신다는 관점에서 보신다면 지금 가격에서 매수를 하셔도 무방하다고 판단이 되고 있고, 조금 불안하시다 하신다면 21선 근처에서 매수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4만 원 정도에서 매수를 하시는 기회를 좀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아니면 지금 매수를 하시고 4만 원 근처에서 한 번 더 분할로 매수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으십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5만 원으로 잡았고요.
일단은 그 우리금융 같은 경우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그 영업이익이 상당히 대폭 증가한 종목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조금 오늘 5% 정도 반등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그런 부분이 좀 반영이 되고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1차적으로는 조금 15,500원, 15,500원 이상 가격을 준다면은 1차적으로 목표 실현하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목표 실현 가격을 15,500원에 드렸는데 15,500원과 16,000원 가격 사이에서 한번 수익 실현을 1차적으로 하는 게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제일 중요한 손절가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그 최근에 조금 지지력을 보였던 가격대가 13,500원입니다. 그렇지만 조금은 반대 경우도 그 급등이 큰 종목은 반대로 급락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조금 일찍 대응하는 차원에서 13,700원에 손절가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성 SDI 같은 경우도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1분기 실적은 별로 좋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됐습니다. 하지만 지분법 이익이 반영이 되면서 생각보다는 잘 나왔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해외 증권사는 아직은 매수 시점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외국계 증권사 리포트는 좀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오히려 주가가 하락한다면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으시기 때문에 18만 원, 18만 5천 원 정도를 최대 가격으로 매수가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네,
그 정도에서 매수하셔서 목표 주가는 22만 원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보통 그 리포트 오늘 나온 걸 보면 목표 주가가 한 23만 원 정도로 잡혀 있긴 한데요.
네,
그거보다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봐서 22,000원 정도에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투신과 기금 쪽의 수급이 상당히 좋은 회사고요. 그리고 차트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 그 종목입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 조금 그 달리는 그 강한 종목이 더 간다고 이런 완만한 상승세가 좀 더 이어지지 않겠느냐 이런 관점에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1차적으로는 좀 5,500원을 지지해준다면 한번 접근해보는 게 좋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1차적으로는 한 9% 정도 상승폭이 예상되는 한 6,000원 정도, 6,000원 정도에서 목표가 설정을 하시고 대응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울러 조금 자리에 대한 부담이 좀 크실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일단은 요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5,000원에 한번 설정해보고 이 5,000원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저항을 한번 받았고요. 그리고 최근에 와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지력을 보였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한번 5,000원 가격이 무너지게 된다면 조금 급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손절가는 5,000원에 제시하겠습니다.
네, 지금 만나본 종목 토크 베스트 5의 뜨거운 종목 베스트 5는 관련 뉴스의 순위일 뿐 해당 종목의 향후 전망과는 무관하다는 점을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1위에 올라와 있다고 아, 이 종목이 제일 많이 오르겠구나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 다시 한 번 더 화면으로 정리해드리죠. 큐.
오늘은 대신증권 임현준 연구원과 우리투자증권의 정태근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1위는 투신과 기금의 수급이 좋은 이수페타시스, 완만한 상승세는 꾸준히 이어질 것이다 하셨죠. 목표가는 6,000원, 손절가는 5,000원입니다. 2위는 시장 예상치를 소폭 상회하는 1분기 실적을 내놓은 삼성 SDI입니다. 목표가는 22만 원 설정하셨고요. 3위는 우리금융이 차지했습니다. 영업이익의 대폭 증가로 오늘장에서도 5% 급등한 종목인데요. 목표가는 15,500원, 손절가는 13,700원입니다. 4위는 한국타이어입니다. 자동차 부품업체 가운데 유일하게 판가 인하 압력을 받지 않는 업체로 실적 개선이 기대된다 하셨죠. 목표가는 5만 원 설정하셨고요. 마지막으로 저평가 매력과 하반기 실적 turnaround 기대감이 있는 웅진싱크빅, 목표가는 방송 중에 19,000원으로 상향 조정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관심 종목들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 종목들 참고는 하시되 현명한 투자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하루 관심 종목들의 하루 수익률은 어땠을까요? 수익률 베스트 5 지금 확인합니다. 네, 1위에 동양종금증권의 김진홍 연구원의 이름이 보입니다. CJ ENM 43,800원에 접근해봐라 하셨는데요. 종가가 44,750원으로 마감돼서 2.2%의 수익을 올리셨습니다. 2위는 정태근 전문가의 이수화학입니다. 종가가 23,650원으로 마감됐고요. 오늘 하루 수익률은 0.6%, 김학현 차장의 현대중공업도 2위에 공동 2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네, 이 가운데요. 1위에 올라와 있었죠. 김진홍 연구원의 CJ ENM 추가 대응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전화 연결이 돼 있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CJ ENM 추가 대응 전략 어떻게 가져가 볼까요? 자세하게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CJ ENM이랑 CJ 같은 그 뉴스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CJ ENM에 대한 모멘텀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제 CJ도 같이 움직인다 말씀드렸고, CJ ENM으로 말씀드리면 오늘 21선 지지받고 양봉으로 끝이 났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차트만 봤을 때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요. 보유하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1차적인 목표 가격 뭐 4만 7, 8천 원 정도, 5만 원까지도 괜찮지만은 좀 보수적으로 보셔도 4만 7천 원 정도까지는 우선 괜찮다라는 관점으로 보시고요. 만약에 이후에 음봉으로 이제 21선을 하향 이탈하는 경우가 나올 수가 있는데, 이때는 우선 비중을 줄여주신 다음에 다시 4만 원과 4만 한 4천 원, 네, 그러니까 21선과 4만 원 사이에서는 저는 재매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지금 모멘텀과 추세는 굉장히 수급적인 부분도 괜찮고요. 이 종목에 대한 그 상방에 대한 믿음을 가지시고, 네, 그렇게 기술적으로만 매매하시면 되실 것 같으십니다. 그래서 목표 가격 말씀드린 것처럼 47,000원에서 5만 원까지 보시고요. 손절 가격은 4만 원. 그 밴드 내에서는 단기적인 매매도 역시 가능하시다. 뭐 중장기로도 굉장히 좋게 보이고요. 그렇게 CJ ENM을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CJ 같은 경우는 실은 CJ도 모양이 굉장히 좋습니다.
장중에 21선을 밑으로 내려왔다가 오늘 종가상 다시 21선 위로 올라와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제가 추천드렸던 포인트 CJ ENM과 역시 같은 흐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손절 가격은 제가 다만 손절 가격을 올리고 싶은데요. 제가 오늘 아침에 75,000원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장중에 이게 75,000원 근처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크게 올라가주는 모습이 보여줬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21선으로 상향하도록 하겠습니다. 78,000원 정도를 손절 라인으로 잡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목표 가격은 역시 동일합니다. 86,000원 정도인데 조금 낮게 보셔서 한 85,000원에서 86,000원 정도까지 역시 다음 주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CJ ENM, 그리고 CJ까지 자세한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진홍 연구원과 전화 연결해봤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코너잖아요. 출석 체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나는 음악 주세요. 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놀러 오시진 않으셨어요. 금요일이라 그런가 봐요. 다들 어디 가셨나요? 그래도 오늘 놀러 오신 분은 리틀유니님 오늘 다시 놀러 오셨고요. 그리고 이젤루스님도 놀러 오셨습니다. 레몬테라스님, 귓밥바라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필명 햇살 좋은 꿈님께서 글을 써주셨는데요. 벌써 금요일이네요. 저는 주식 초보인데요. 투자하는 맛에 평일이 즐거운데 월요일을 어떻게 기다리죠? 주말이 빨리 갔으면 좋겠네요. 라고 써주셨습니다. 네, 올바른 자세입니다. 월요일에도요. 와글와글 알차게 준비할 테니까요. 꼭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필명 노랑땡그리님도 오셨는데요. 벌써 4월이 다 지나갔네요. 주식해서 벌면 벌었다고 쏘고 잃으면 또 잃었다고 위로 좀 하시고 했더니 빈털터리가 됐네요. 정신 차리고 5월에는 잘할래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한 장 하셨는데 아직 정신을 못 차리셨나 봐요. 공부하세요. 술 마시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와글와글 게시판 점검해봤고요. 이제 여러분께 선물을 나눠드리는 시간 함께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코스피 마감지수 맞추기 이벤트 함께했잖아요. 오늘 코스피가 15포인트, 0.2% 하락해서 2192.36포인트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 가운데 당첨자는 가장 근접하게 예측해주신 레몬테라스님인데요. 2211.39포인트로 레몬테라스님이 가장 근접하게 예측해주셔서 선물을 드립니다. 선물은 바로 이겁니다. 행복한 부자가 될 수 있는 책, 행복한 부자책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잘 받아서 공부 열심히 하세요. 그리고 오늘 샘플러스의 친구가 되어줘 이벤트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샘플러스의 친구가 되어주신 마지막 그 당첨자 두 분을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필명 네, 앵클라인님과 앵클라인원님과 빈곤한 투자님께 상품을 보내드리는데요. 자, 마지막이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보내드립니다. 상큼한 상추씨를 보내드립니다. 잘 키우셔서 맛있게 드세요. 그리고 퀴즈왕 발표하겠습니다. 오늘의 퀴즈 이거였습니다. 짜잔, 나왔습니다. 최근 삼성전기가 그리는 패턴은 무엇이며 현재 구간에서 오늘 양봉이 나올 경우 취해야 하는 일반적인 전략은 무엇인가가 오늘의 문제였습니다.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 짜잔! 정답은 2번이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정답자는 산토리니 3님과 지진이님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이 지진이님이 제가 아는 지진이님은 아니겠죠? SK증권이 협찬하는 우수한 품질의 USB 4기가짜리 드리고요. 그리고 유진투자증권 도곡지점이 협찬하는 신세계 이마트 10,000원 상품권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시간부터 여러분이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함께해 주실 주말 퀴즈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요겁니다. 캔들과 캔들 사이의 공간을 의미하며 종류는 보통 돌파, 계속, 소멸, 등의 종류가 있다. 네모 안에 들어갈 의류 브랜드명과 비슷한 오늘의 정답은 무엇일까요? 가 오늘의 문제입니다. 보기도 있죠. 1번 폴로, 2번 에스크, 3번 자라, 4번 갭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문제를 읽어드릴게요. 캔들과 캔들 사이의 공간을 의미하며 종류는 보통 돌파, 계속, 소멸, 등의 종류가 있다. 네모 안에 들어갈 의류 브랜드명과 비슷한 오늘의 정답은 무엇일까요? 가 오늘의 문제입니다. 1번 폴로, 2번 에스크, 3번 자라, 4번 갭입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다음 주 월요일 오후 4시까지 정답을 와글와글 게시판에 넣어주시면 되겠죠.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지금까지 퀴즈 공개까지 완료했습니다. 네, 보람이의 와글와글은 항상 여러분께 만들어가는 코너니까요. 주말에도 꾸준히 놀러와 주세요. 저는요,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더욱더 알찬 소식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주말 즐겁게 보내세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옵니다.